알리익스프레스 1000개 넘게 팔린 거면 얼마나 좋을까? 이 제품은 Baseus 고속 충전기 디지털 멀티탭입니다. 이 제품은 7in-1 충전 스테이션으로 최대 35W의 출력으로 여러 기기를 동시에 빠르게 충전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가행 기술 덕분에 크기가 작으면서도 높은 효율성을 자랑해 공간 활용도 또한 뛰어납니다. 특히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있어 현재 충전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점이 사용자에게 큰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아이폰 15와 14 프로 맥스를 포함한 다양한 기기에서 호환성이 좋고 화웨이, FCP 및 USB PD 같은 고속 충전 프로토콜을 지원하여 여러 상황에서 유용합니다. 결론적으로 Baseus 고속 충전기는 디자인과 성능 모두에서 만족스러운 선택이며 바쁜 일상 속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가 되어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전자기기를 항상 최적의 상태로 유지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나노 테이프 양면 접착 테이프입니다. 이 테이프는 흔적 없이 깔끔하게 붙이고 떼어낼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합니다. 특히 욕실이나 주방처럼 습기가 많은 곳에서도 방수 기능 덕분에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길이는 1m, 3m, 5m로 다양해서 필요에 따라 선택할 수 있고 DIY 작업에도 유용합니다. 고객들은 이 제품이 강력한 접착력을 자랑하면서도 쉽게 제거된다고 극찬하고 있어요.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전성도 높고 맞춤 제작까지 가능하니 활용도가 정말 높습니다. 간단히 말해 이 나노 테이프는 일상생활에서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효과적인 고정력이 필요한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어슬리온의 여행용 고속 충전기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다양한 고속 충전 프로토콜을 지원하여 아이폰 15부터 샤오미까지 여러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었습니다. 최대 60W의 출력으로 태블릿과 노트북도 문제없이 충전 가능하더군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휴대성이 뛰어나 여행 시 필수 아이템입니다. 다만 가행 기술은 적용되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능이 뛰어나서 가성비가 좋다고 느꼈습니다. 여러 인증을 받은 만큼 안정성도 믿을 수 있어요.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고속 충전을 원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K2 프로 11.3인치 대시캠은 자동차 안전을 한층 업그레이드 해주는 스마트한 선택입니다. 4K 해상도로 선명한 영상 기록이 가능하여 사고 발생 시 중요한 증거를 확실하게 남길 수 있습니다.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의 무선 연결로 편리함을 더해주며 5g 와이파이 지원으로 빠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합니다. 내장 스크린 덕분에 실시간 모니터링도 용이하고 루프 사이클 기록 기능으로 항상 안전을 지켜줍니다. 후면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어 사각지대 없는 완벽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스마트한 운전자를 위한 필수 아이템입니다.
유플러그 AC 콘센트 멀티탭은 현대적인 라이프 스타일에 완벽하게 부합하는 아이템입니다. 5개의 스마트 USB 포트를 통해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 바쁜 일상에서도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2m의 긴 케이블 덕분에 어떤 공간에서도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하위 제어 스위치로 개별적으로 전원을 관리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정격 전력 2500W로 안정성을 더해 주거 공간이나 홈 오피스에서 최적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전기 소켓의 서지 보호 기능이 있어 안전성 또한 갖추고 있어 가족과 함께 사용하는 데 안심이 됩니다. 이 멀티탭으로 스마트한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스마트 감지 자동 흰색 쓰레기통은 주방과 욕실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세련된 아이템입니다. 12리터의 적당한 용량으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으며 방수 기능 덕분에 물이 튀어도 걱정 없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깔끔한 디자인과 함께 자동 개폐 기능이 매우 편리하다고 입을 모읍니다. 손을 사용하지 않고도 쉽게 쓰레기를 버릴 수 있어 위생적이고 실용적입니다. 현대적인 라이프 스타일에 꼭 맞는 이 쓰레기통은 집안의 미관을 한층 높여줄 것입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스마트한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이 제품은 미니 가정용 전동 드릴 회전 무선 스크루 드라이버입니다. 이 제품은 3.6V의 전압과 500mAh 리튬 배터리를 갖추고 있어 가정에서의 소규모 유지 보수 작업에 정말 유용합니다. 사용해보니 무게가 가볍고 인체공학적인 디자인 덕분에 손에 쥐기 편안하더군요. 무부하 속도가 1600rpm이라서 꽤나 강력한 힘을 발휘하며 최대 토크는 3.5Nm로 일반적인 가정용 작업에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특히 DIY 프로젝트를 즐기는 분들께 아주 적합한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별도의 화학 성분이 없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좋았습니다. 총평하자면 저렴한 가격대에 비해 성능이 뛰어나며 가정에서 자주 쓰게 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CROSSGUN 미니 제트 터보 킹콩 제트팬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강력한 성능으로 유명한데요. 최대 13만 RPM의 속도로 시원한 바람을 만들어냅니다. 정말 작고 휴대하기 좋기 때문에 자동차나 테이블 위에 두고 사용하기 딱 좋습니다. 특히 LED 조명이 달려있어 어두운 곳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먼지 제거 기능도 있어서 집안 청소할 때 유용하더라고요. 디자인도 세련되고 가벼워서 손에 쥐기에도 편합니다. 전반적으로 CROSSGUN 미니 제트팬은 강력한 성능과 휴대성 덕분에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한번 사용해보세요. HOTO 전기 스핀 스크러버는 청소의 혁신을 가져다주는 제품입니다. 7가지 다양한 브러쉬 헤드 덕분에 바닥, 주방, 욕실 등 여러 장소에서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수 기능이 있어 물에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특히 힘들었던 청소 작업을 간편하게 만들어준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무게도 가벼워서 손쉽게 다룰 수 있으며 전기 방식으로 강력한 세척력을 자랑합니다. 홈 DIY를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필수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
간편하게 청소할 수 있어 시간을 절약하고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HOTO 스핀 스크러버 추천드립니다. 웨스트툰의 휴대용 접이식 캠핑 의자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의자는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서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나요. 특히 캠핑이나 낚시 같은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의자의 편안함을 극찬하고 있는데요. 머리 받침이 포함되어 있어 장시간 앉아도 피로감이 덜하다고 합니다. 접이식 구조 덕분에 휴대가 간편해서 여행이나 소풍 갈 때 정말 유용해요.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서 보관하기에도 좋답니다. 전체적으로 웨스트툰의 캠핑 의자는 실용성과 편안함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 한번 사용해보시면 그 매력을 충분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제품은 미끄럼 방지 옷걸이입니다. 이 옷걸이는 가정용으로 정말 유용한 아이템인데요. 특히 기숙사나 침실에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미끄럼 방지 기능에 대해 극찬하고 있습니다. 옷이 쉽게 떨어지지 않아 정리된 느낌을 주고 어떤 소재의 옷이든 안전하게 걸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게다가 흔적 없이 보관할 수 있어 세탁 후에도 깔끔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10개의 세트로 제공되어 다양한 의류를 한 번에 걸어둘 수 있는 점도 좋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가성비가 매우 훌륭하다는 의견도 많았어요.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미끄럼 방지 옷걸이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센션의 LED 바 조명입니다. 이 제품은 충전식 배터리를 사용해 편리하게 설치할 수 있으며 모션 센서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자동으로 켜지고 꺼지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사용자들은 주방이나 캐비닛 내부에 설치하면 야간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조도 조절 기능 덕분에 원하는 밝기로 설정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또한 디자인이 깔끔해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전반적으로 이 LED 바 조명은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특히 어두운 곳에서의 가시성을 높여주기 때문에 강력히 추천합니다. 한번 사용해보세요. 매그큐빅 홈시네마 야외 프로젝터 HY300 프로 4K는 정말 인상적인 제품입니다. 4K 해상도와 뛰어난 화질 덕분에 영화를 감상할 때 몰입감이 상당합니다. 안드로이드 11이 탑재되어 있어 다양한 스트리밍 앱을 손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듀얼 와이파이 6 지원으로 안정적인 연결성을 보장하며 블루투스 기능 덕분에 외부 스피커와의 연결도 간편합니다. 또한 내장 스피커가 있어서 별도의 음향기기 없이도 나름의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프로젝터는 야외에서의 영화 감상이나 게임에 최적화된 기기로 휴대성이 뛰어나고 성능 또한 우수하여 추천할 만합니다. 마치 극장에서 보는 듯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유삼지의 65W 보조 배터리 30,000mAh 모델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정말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최대 65W의 입력으로 노트북과 태블릿까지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요. 내장 케이블과 디지털 디스플레이 덕분에 사용하기도 편리하답니다. 특히 양방향 고속 충전 기술이 지원되어서 충전 속도가 매우 빨라요. 다양한 출력 포트를 제공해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플라스틱 쉘로 가벼운 무게를 자랑하니 휴대성도 뛰어나죠. 전체적으로 효율적이고 실용적인 보조 배터리로 여행이나 외출 시 꼭 챙기고 싶은 아이템입니다. 한번 사용해보세요. 랜선트 가정용 벽 소켓 확장기는 정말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AC 콘센트 3개와 USB 포트 3개를 동시에 제공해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 편리하죠. 특히 Type-C 포트 덕분에 최신 기기들과의 호환성도 뛰어납니다. 켜기 끄기 스위치가 있어 전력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USB 총 전원은 17W로 소형기기 충전에는 충분하며 디자인도 깔끔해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전반적으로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기능성을 갖춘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아우라 F87 프로 기계식 키보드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세 가지 모드를 지원해 다양한 환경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hot swap 가능한 스위치는 사용자 맞춤형으로 교체가 가능해 자신만의 키감으로 설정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PBT 소재의 키캡은 내구성이 뛰어나고 염료 승화 인쇄 방식 덕분에 글자가 지워지지 않아 오랜 사용에도 걱정이 없습니다. RGB 백라이트는 다채로운 색상으로 개인의 취향에 맞게 설정할 수 있어 게임하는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87키의 컴팩트한 사이즈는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편안한 타이핑 경험을 제공합니다. 전체적으로 아우라 F87 프로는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을 갖춘 기계식 키보드로 게이머와 일반 사용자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제품은 조이룸의 마그네틱 케이블 클립입니다. 이 제품은 정말 뛰어난 케이블 관리 솔루션인데요. 특히 7.5mm의 완벽한 슬롯 직경 덕분에 다양한 종류의 케이블을 쉽게 수용할 수 있습니다. 마그네틱 클램프 디자인이 돋보여 한 손으로도 간편하게 케이블을 정리하고 제거할 수 있어요. 또한 업그레이드된 아크릴 접착제가 적용되어서 나무, 유리 등 다양한 표면에 강력하게 붙습니다. 잔여물 걱정 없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6팩 세트로 제공되어 사무실이나 집에서 원하는 곳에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고 좁은 공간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사용하기 전에 표면을 깨끗이 하고 잠시 눌러주면 더욱 효과적이라고 하니 참고하세요. 전반적으로 조이룸 마그네틱 케이블 클립은 실용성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
페슬리 셔츠 남녀 공용 랩터 슬리퍼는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에바 소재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고 두꺼운 밑창 덕분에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 실내 욕실이나 해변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사이즈가 있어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며 스트리트 스타일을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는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고객들은 이 슬리퍼를 신으면 하루 종일 편안함을 느낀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여름 커플 샌들로 손색이 없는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